안녕하세요. 루시입니다. 오늘 벌써 십이월 이십일이네요. 와, 진짜 빨라요. 이렇게 세월이 빠르다니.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제가 유튜브여서 좋았던 점 한번 나눠보고 싶습니다. 아, 참 저는 이렇게 통영 뒷골목에 미용실을 차리고 있는데요. 어떻게 보면 저는 고립될 수도 있었는데 유튜브를 통해서 정말 전 세계를 여행한다고 해도 음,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요즘 유튜브는 진짜 천리안인 것 같아요. 그냥 앉아서 천리를 본다? 정말 맞는 것 같습니다. 저는 좀 전에 음, 저는 뭐 경력 이십팔 년 차의 미용사지만 그래도 늘 언제나 부족한 면이 있고 또 저보다 뛰어난 사람들이 늘 있기 마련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분의 동영상을 보고 제가 따라서 연습하게 됐거든요. 아유, 팔이 아프네요. 그런데, 어, 저 역시 여러분들과 함께, 어, 비타민, 어, 메가도스 요법을 나누게 돼서 정말 저는 저, 저 혼자 비타민C 메가도스 요법을 했을 때는, 어, 별로 그냥, 아, 그냥 이렇구나. 이거 먹으니까 좀 좋네. 아, 이거니까 좀 이러네. 뭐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여러분들이 거기다가 답글 달아주시고 댓글 달아주시고 질문해 주시니까 저도 모르게 집중하게 되고 관찰하게 되고 어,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또 여러분들과 그런 내용들을 공유하게 되니까 점점점 시너지 효과가 좋아져서 저도 더 열심히 꾸준히 누군가와 함께 비록 보이지는 않지만 여러분들과 함께 제가 하고 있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유튜버는, 어, 정말 자기 발전 그리고 함께 공유하는 그 세상에 내가 혼자가 아니다라는 느낌, 그리고 내가 무언가를 필요로 할 때 항상 도움의 손길이 누군가가 반드시 그걸 올려놨더라고요. 너무 신기해요. 그래서 저는 또 어느 분이 저의 메가도스 그 댓글에, 아니 삼천 배 댓글에 어떤 또 이렇게 선지식을 가지신 스승님을 소개해 주셔갖고 정말 저는 그 전혀 몰랐는데 그렇게 또 마음 공부하는 길을 또 다시 스승님을 찾게 되고 또 너무 신기하고, 어, 정말 신기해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거기에 또 주식 방송하시는 분 계셔갖고 제가 왜 주식이 <laughs> 왜 돈을 다 꼬랐는지 거기에 답이 또 다 나와 있고요. 정말 신기해요. 그리고 또 유튜버에서 좋은 점은, 음, 매일 이렇게 누군가가 저의 방송을 혹시라도 보고 계실까봐 저도 모르게 옷을 갈아입고 그래도 꾸미고 어, 그렇게 조금이라도 더 신경 쓰고 나오게 된다는 그런 좋은 자기 발전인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세상과 소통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유튜브. 아, 정말 훌륭한 매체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이 방송을 보고 계신 어떤, 음, 저는 추천하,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우울하신 분, 어, 제목은 우울한 티비 뭐 이런 거 어떨까요? 정말 괜찮지 않을까요? 우울한 자기 상태를 그대로 있는 그대로 올리는 거예요. 그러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우울한 모든 사람들이 거기 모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공유할 것 같고, 또 공황장애, 어, 나 지금 공황장애예요 이래갖고 하면 다 모일 것 같고, 너무 신기해요. 그리고 오늘 발견한 어떤 분은 육십 대신데 영어를 이제 한글과 동시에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밑에 댓글을 보니까 육십 대 되신 이제 어머님들이 막 영어를 그분하고 배우시는 거예요. 너무 신기했어요. 그래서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저와 나이가 연령대가 비슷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공유하게 되는 것, 내가 혼자가 아니고 누군가와 나를 지켜보고 있고 그리고 함께라는 것, 이 느낌이 어, 유튜브를 계속하게 하, 하는 그런 원천이자 에너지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어, 저는 꾸준히 메가도스 하고 있고, 음, 엠에스엠 저는 이제 십이 그램을 무사히 넘어가고 있습니다. 여기 저는 여기 오백 리터에다 타서 먹고 있어요. 음, 이게 저하고는 맞는 것 같습니다. 가루를 그냥 이렇게 먹는 것보다, 어, 제 친구는 캡슐을 먹는다고 해요. 그런데 저는 십이 그램을 물 오백 리터에다가 타서 이렇게 먹으니까, 음, 이제 부작용 없어요. 설사도 안 나고 방귀도 안 나고 대신 굵은 변은 잘 나와요. 음, 그동안 노력한 대가겠죠? 여러분들과 함께. 네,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